태백시 동사무소에서 기부된 쌀이 규정에 맞지 않게 배부되고 공무원이 사적으로 가져간 의혹을 보도한 지 보름이 넘었습니다. 당시 정황이 포착된 CCTV에는 추가로 물품을 가져가는 모습까지 담겼는데, 당사자가 사건을 은폐하고 있는 가운데 강원도는 해당 공무원을 경찰에 수사 의뢰해 파문이 커지고 있습니다. 김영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달 1일 태백시 문곡소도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쌀 39포대가 반출된 이후 그날 밤 누군가 쌀을 또 가져갔다는 증언이 나왔습니다. 익명을 요구한 태백 시민은 전 행정팀장이 부모님을 모시고 와서 이틀에 걸쳐 쌀 7포대와 동사무소 공용 물품을 가져갔다고 밝혔습니다.
7월 1일 밤 9시쯤에 안경 쓰고 모자 쓴 남자를 데리고 와서 쌀 7포대를 가져갔대요. 다음 날 낮에는 엄마를 모시고 와서 라면 박스, 물티슈 50에서 60개, 종량제 봉투, 음료수, 커피를 가져갔다고 하네요.
7월 1일과 2일 이곳 동주민센터의 CCTV에 찍힌 영상에는 기부된 쌀과 동사무소의 비품들을 누군가 가져가는 모습이 담겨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추가로 쌀을 가져간 이유에 대해 해당 팀장은 추가 배포를 위해서였다며 태백시 감사팀에 인수증을 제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가져간 공용 물품의 사용처에 대해서는 특별한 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당초 규정에 맞지 않게 관내 어린이집에 팀장과 함께 쌀을 옮겼던 태백 주민은 배부하고 남은 쌀 5포대를 지역 주민에게 나눠줬다는 인수증을 뒤늦게 제출하며 말을 바꾸기도 했습니다. 지역사회에서는 공무원의 사적 유용 의혹까지 있는데도 태백시가 부패 공무원을 봐주고 있다는 비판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시에서 이거를 뭐 감추려고 한다는 얘기도 들리는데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고 진짜 시민을 우롱하는 얘기죠, 이건요. 그래서 이거는 반드시 사실을 규명되고.
보도 이후 사건을 조사해온 강원특별자치도 감사위원회는 해당 공무원의 해명이 납득되지 않는다며 오늘 경찰에 수사를 의뢰했습니다.
지역사회보장협의체 해가지고 거기서 배부 대상이나 그런 결정을 할 수가 있거든요.
네.
협의 없이 그냥 자기 임의대로 한 거기 때문에 횡령으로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 수사 의뢰 요청했습니다.
사건 관련자들을 참고인 자격으로 조사한 태백경찰서는 횡령 혐의에 절도 혐의까지 추가해 수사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태백시는 경찰에서 수사 개시 통보가 오면 관련 공무원 인사조치 등의 후속 조치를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김영호입니다.